야뽀! 안녕하세요, 태입니다. 자, 오늘 정말 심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희 매장에 있는 오리 있죠? 저 오리는 이제 버려진 오리를 제가 케어하고 있는데 이 오리가 청둥오리가 아니고 원앙새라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원앙새는요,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칠 호에 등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원앙새는 어, 키울 수도 없고 나라에서 지정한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키울 수도 없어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그 원앙새 새끼가 저희 꾸꾸랑 너무 많이 닮았더라고요. 처음에는 천둥오리인지 알았는데 이 아이가 진짜 원앙새 같더라고요. 왜냐면 새끼랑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일단은 우리 꾸꾸를 보면서 자, 이야기를 다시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꾸꾸고요. 좀 이따가 제가 사진으로 한 장 같이 붙여보도록 할게요. 근데 꾸꾸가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어, 너무 건강하고 이게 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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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으시죠? 우리 꾸꾸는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과연 이 아이가 원앙새일까요? 아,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왜냐면 이런 새끼를 한 번도 키워본 적이 없고 이 아이가 도시에서 발견됐다는 게 정말 웃긴 것 같아요. 그리고 불법으로 키우고 있다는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왜냐면 버려졌으니까. 저는 형제는 다 죽었기 때문에 한 마리만 제가 지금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셨을 때 천둥오리 같나요? 원앙새 같나요? 저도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겠어요. 자, 이 아이가 천연기념물이면 제가 신고를 할 겁니다. 왜냐면 일단은 제가 케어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 이게 제가 잘못으로 인해 제가 벌금을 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주 월요일날 제가 뭐라고 하지? 어디다 전화해야 되지? 근데 좀 알아보고 전화를 하도록 할게요. 아... 에게 이제 귀뚜라미 그리고 미럼 그리고 물고기 등을 주니까 정말 건강하게 잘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귀여워요. 에게도 이런 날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왜냐면 천연기념물이 저한테 오다니. <laughs> 아, 근데 너무 이쁘죠? 아, 근데 너무 이뻐요. 어쩐지 귀한 아이 같더라. <laughs> 원앙새면은 정말 이쁘더라고요. 원앙새 진짜 성체를 보면은 정말 이쁘게 생겼더라고요. 일단 우리 꾸꾸가 원앙새면은 자연으로 보내줘야 돼요. 근데 현재는 지금 자연으로 가면은 잡혀 먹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키우고 나서 성체를 만들고 나서 자연으로 보내줘야 돼요. 아니면 제가 보낼 수 있는 곳이 생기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열심히 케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건강하게 잘 데리고 있고요. 여러분, 저 나쁜 사람 아닙니다. 아시죠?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나이스!